자, 높은 볼. 나가주란 말이야. 이렇게. 걸려도 돼. 나가주란 말이야. 이렇게. 걸려도 돼. 이게 빠져나와야 돼. 당연히 찍어 눌러야 되는데 손목이 들어가야지. 그러니까 손목 눌러야지. 반동 놓고 이게 꺾어줘야지. 반동 놓고 이게 꺾어줘야지. 반동 놓고 이게 꺾어줘야지. 치면서 이렇게 돌아 나오게, 나오게. 찍어. 밀지 마. 어깨가 돌아. 이거 아니야. 밑으로 들어가. 밑으로 들어가. 걸려도 돼. 그냥 걸려도 돼. 밑으로 들어가 봐. 다시. 옆에 놓고 힘이 갔다가 다시 내려와야 되는데 계속 올라가 버린단 말이야. 그러니까 잘 치고 애들이 뻗어. 치고, 오케이. 치고, 오케이. 찍어. 치고, 오케이.